협상, 그것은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조율하는 과정입니다. 호랑이와 토끼의 이야기를 통해 협상의 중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배고픈 호랑이는 토끼에게 매일 비둘기 한 마리를 요구했습니다. 토끼에게는 생존이 걸린 문제였습니다. 토끼는 자신이 비둘기를 잡기 어렵다는 것을 알았지만 단순히 거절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대신 그물망이라는 도구를 이용하면 호랑이가 직접 비둘기를 잡도록 도와줄 수 있다고 현명하게 제안했습니다. 결국 서로의 이익을 고려한 협상이 성사되고 모두가 윈윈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토끼가 비둘기를 잡아오지 못했다면 어땠을까요? 호랑이는 계속해서 굶주리고 관계는 파국으로 치달았을 것입니다. 토끼 역시 매일 비둘기를 잡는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넘어서는 요구는 결국 약속 불이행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토끼는 비둘기를 직접 잡는 대신 도구와 방법을 제공하는 새로운 옵션을 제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명한 협상의 핵심입니다. 협상은 각자의 진정한 이익을 찾아내는 과정입니다. 호랑이의 진정한 이익은 비둘기 자체가 아니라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호랑이는 직접 사냥함으로써 매일의 식량을 확보했고 토끼는 안전을 보장받았습니다. 이처럼 협상은 서로의 대안보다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 호랑이와 토끼의 이야기에는 널리 알려진 하버드 협상 프로젝트의 4가지 원칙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신뢰입니다. 토끼가 제공한 그물망이 효과가 있고 호랑이가 토끼를 해치지 않을 것이라는 상호 신뢰가 장기적인 성공을 보장합니다. 호랑이와 토끼의 이야기처럼 우리의 일상과 비즈니스에서도 협상은 필수적입니다. 일방적인 요구 대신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세요. 현명한 협상은 적을 만들지 않고 오히려 장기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결과를 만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협상만이 질서와 평화를 유지합니다.